최근 잇따른 태풍으로 경주 등 경북 지역 상당수 목조 문화재에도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와공이나 미장 기능을 갖춘 주민들로 구성된 문화재 돌봄 사업단이 행정기관을 대신해 보수 작업 현장에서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한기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라벌 육부촌장의 위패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는 양산제입니다. 최근 불어닥친 태풍으로 건물 지붕의 기와들이 부서진 채 떨어져 나갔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석회를 섞은 황토 반죽을 뭉쳐 지붕 위에 바른 뒤 새 기와를 얹습니다. 문화재 수리 기능 자격을 갖춘 주민들로 구성된 문화재 돌봄 사업단입니다.
우리 조상이 물려준, 대대로 물려준 좋은 유산을 이런 태풍 피해에 이렇게 많이 손상이 났는데 이런 일을 하니까 보수를 하고 다니니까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긍심도 가지고요.
최근 잇따른 태풍으로 경주 등 경북 동남부 8개 시군에서 150여 곳의 목조 문화재가 지붕이나 담장, 나무가 부서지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피해 수준은 경미하지만 지역이 워낙 넓다 보니 인력이 부족한 행정기관을 대신해 민간으로 구성된 문화재 돌봄 사업단이 보수 현장에 투입된 겁니다. 문화재 피해가 발생하면 지자체는 보수 예산을 확보하는 데에도 시간이 걸리지만 돌봄 사업단은 자체 인력과 예산으로 즉시 현장에 투입할 수 있습니다. 10년 전 정부로부터 인건비를 받고 문화재 관리를 맡아온 문화재 돌봄 사업단은 이제 상당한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10년이 지나면서 우리 직원들이 기능을 개발해서 한 40% 정도 국가 기능자 자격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와공이나 미장이나 이런 것을 작은 부분을 언제나 할 수 있는 실력이 되고 있습니다.
문화재 수리 기능을 갖춘 주민들이 자기 지역의 문화유산을 스스로 보살피는 돌보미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기민입니다.